That's what you want you. to do. 공연을 위해서 이렇게 팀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땀 뻘뻘을 내시고. 아, 멋있어요. I just felt like facing the world, and I wanna take you. That's, what you that's how long I've been on ya. <목소리도> 네. 아, 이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수능생 이겼어요. 지금 수능생 이겼어요. 정말. 아! 아! 아, 아, 아 내가 다겠다 어 좋습니다. 지금 대본창 자, 시작. 요지부동이시고 아 너무 빨리 끝나나요? 지금 아 좋습니다 네자 첫번째 싸움입니다 누나 옥시 자 해미교 네 해미교 네 아하 네 지금 누나 천하군이 안 오셨어요 됐지? 네자 좋습니다 아 이거 뭐죠? 어 굉장히 맛있게 드시는데 맛있게 드세요? 자자한단계 하이파이브 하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동아리 나왔습니다 아아어아아아아아다아아아아아기기기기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아, 아, 네, 제기 둘, 셋, 아아아이 진짜 하이파이브야. 넘어아아아아아아아 자자 자 일렬로 서주시고 이제 마지막 보답입니다. 포켓몬 전쟁 자전차. 일, 이 번, 삼, 사 번, 다섯 번. 아 좋습니다. 네자 그만. 자 시간이지만 금 입장하시고요. 자 많이 몸을 느끼시면 안 되고요. 몸을 느끼시면 안, 안 돼요. 자, 좋습니다. 오초 씩. 자아 됩니다. 하 둘, 셋, 넷, 다섯. 자 그만 아 그만입니다. 아, 세번 창작업입니다. 네, 아조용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아, 수고하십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아, 조용니다 네, 아, 다시 한번돌아주세요 네.